전남도와 영광군이 지역 주민 768명에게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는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올해부터 영광군민 모두가 주택용 전기요금의 일부를 지원받습니다. 영광군과 서울대학교가 양봉농가 소득 증대를 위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영광군 보건소가 관절 예방과 관리 교육이 필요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방 골관절 질환 관리 교실을 운영합니다. 영광군 산하 공직자와 주민 등이 동절기 단체 헌혈을 실시했습니다. 영광FC 고등부 축구단이 창단식을 갖고 초중고 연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10개 읍면을 순회하면서 군민과 격의 없는 소통 행정을 펼친 2017년 군수와 영광 군민과의 대화에서 군민들에게 신뢰감을 줬다는 평가입니다. 한국농촌지도자 영광군연합회가 2017년도 연시총회와 병행해 농촌지도자 양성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영광군이 2017년 친환경 농업 활성화를 위한 자담회에서 친환경 농업인 준수사항과 유기합성농약, 화학비료 사용을 금지하도록 당부했습니다. 영광군이 떫은감 재배 농가에게 병해충 방제, 시비요령, 전지전정 등 재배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정기창 씨가 군남면번영회 3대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광 소식입니다. 전남도와 영광군이 초당대학교 항공대학 영광캠퍼스 조성 등 투자유치 4개 기업과 1,661억 원을 투자해 지역 주민 768명에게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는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이낙연 전남도지사와 김준성 영광군수, 초당대학교 박종구 총장을 비롯한 4개 기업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초당대학교는 대마면 50만 제곱미터의 부지에 450억 원을 투자해 2021년까지 강의실, 관제탑, 격납고, 활주로 등의 항공교육시설을 갖춘 항공대학 캠퍼스를 조성하게 됩니다. 다온건설은 홍농읍 5만 8,256제곱미터의 부지에 2019년 말까지 실내 워터파크 등의 시설을 갖춘 관광 테마형 리조트를 건립하며 태성엔지니어링은 대마산단의 금속 절단 가공 공장을, 빛가람 IT산업도 대마산단의 전기통신장비, CCTV 등의 생산 공장을 건립합니다. 김준성 군수는 영광군의 초당대 항공대학 캠퍼스가 조성되면 매년 항공 관련 수료생 300명 이상이 배출됨에 따라 명실공히 항공교육과 항공레저의 산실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이라며 협약을 체결한 기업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영광군이 올해부터 11개 읍면 군민 모두에게 주택용 전기요금의 일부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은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백수, 홍농, 법성 등 주변 지역 3개 읍면에만 주택용 전기요금이 지원됐지만 올해부터는 영광군에 주민등록을 둔 모든 군민들에게 주택용 전기요금의 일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김준성 군수는 많지 않은 지원금이지만 원전 수익의 공평한 수혜로 행정에 대한 군민들의 신뢰를 제고하고 저소득 가구의 전기요금 부담 일부 해소로 국민 생활의 안전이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영광군과 서울대학교가 양봉농가 소득 증대를 위한 아까시나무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수년간 연구하여 신품종으로 등록한 아까시나무 신품종 윤희와 진희를 지방자치단체 중에 최초로 영광군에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영광지역 아까시나무는 5월 21일 전후에 약 15주일간 개화하고 일주일 정도 벌꿀을 채밀하는데 여기에 신품종 아까시나무를 함께 심으면 개화 기간을 약 1주 연장할 수 있으므로 영광지역 150여 양봉농가의 소득이 크게 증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준성 영광군수는 이번 계약을 통해 아카시꿀 채밀 기간을 2배로 늘림으로 양봉농가의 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영광군 보건소가 3월 15일까지 묘량면 신천경로당과 군남면 도철경로당에서 허리, 어깨, 무릎 등 관절 예방과 관리 교육이 필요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한방 골관절 질환 관리교실을 운영합니다. 골관절 질환 관리교실은 농촌 인구 고령화로 인한 골관절 환자 증가를 예방하고 개선하기 위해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건강 문제를 파악하고 프로그램을 통해 개인별 검진 결과를 비교 분석하고 평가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체질별 건강 개선 방법, 한의학 양생법, 한방 식이요법, 골관절 질환 예방 등의 교육과 스트레칭, 기공체조, 웃음치료, 한방진료 등의 상담을 통해 골관절 질환 예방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영광군 산하 공직자와 관내 유관기관, 사회단체 임직원과 주민을 대상으로 동절기 단체 헌혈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헌혈은 수혈용 혈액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는 환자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소득층 주민을 돕기 위해 헌혈 증서 모으기 운동도 함께 추진했습니다. 영광군은 지속적인 헌혈을 실시해 부족한 혈액을 해소하는 데 적극 앞장설 계획입니다.
영광FC 고등부 축구단이 창단식을 갖고 영광초등학교, 영광FC 중등부, 고등부를 잇는 초중고 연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영광FC는 전 국가대표이며 영광 출신 이태엽 감독과 김동주 수석코치, 임승범 코치 등 지도자, 선수 등 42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영광FC 구단주인 김준성 군수는 영광FC 구단주로서 축구장 2면을 2018년 상반기에 추가로 조성하고 보조축구장 조명시설을 조속히 설치하는 등 선수들이 편안한 가운데 훈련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영광읍 등 10개 읍면을 순회하며 군민들의 생생한 현장 목소리를 듣고 군민과 격의 없는 소통행정을 펼친 2017년 군수와 영광 군민과의 대화에서 군민들에게 신뢰감을 줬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군민과의 대화는 지난해 군정 주요 성과와 2017년 군정 보고, 읍면 현안 사업 보고, 군정과 지역 발전을 위한 주민의 다양한 건의사항을 청취하는 등 지역의 비전을 위한 의견 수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역별 현안 숙원 사업과 건의사항은 141건이며 건의된 사항은 빠른 시일 내에 현지 조사를 통해 최대한 군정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또 예산이 소요되는 사업은 시급성과 경중을 가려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특히 건의사항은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자는 적극적인 자세로 관련 기관 협의와 현장 방문 검토를 약속해 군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우리 군의 지속적인 발전을 가늠하는 매우 중요한 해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찾아 현안 사업 등 애로사항을 수렴하여 군정에 적극 반영하고 또 건의사항은 현지 답사를 통해 추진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군민과의 대화는 군민에게 다가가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와 600여 공직자는 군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영광건설을 위해 현장 중심의 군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한국농촌지도자 영광군 연합회가 2017년도 연시총회와 병행해 농촌지도자 양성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총회는 2016년 결산과 회원 활동을 강화하고 농촌지도자 회원 자질 향상과 조직 활성화를 위해 올해 사업계획에 따른 협의와 함께 대체작물 재배기술 교육도 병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승기 회장은 항상 영광 농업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회원들에게 감사하다며 최근 AI 발생에 이어 구제역에 따른 방역에 다같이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김중성 군수는 농업, 농촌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후계 농업인 육성에 힘써달라며 군민들에게는 질 좋고 저렴한 농산물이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영광군이 2017년 친환경 농업 활성화를 위한 자담회를 개최하고 친환경 농업인 준수사항과 유기합성농약, 화학비료 사용을 금지하도록 당부했습니다. 영광군은 지난해 친환경 인증 목표 2267헥타르보다 올해는 2493헥타르를 추진키로 했으며 국비 24억 9,202만 3천 원, 도비 8억 586만 3천 원, 군비 49억 596만 원, 자부담 1억 9,638만 원 등 총 84억 22만 6천 원을 투입해 친환경 농업군의 위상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김용태 농정과장은 이번 자담회를 통해 농업인들의 뜻과 의견을 모아 내실 있는 농업정책을 추진하고 친환경 농업군의 위상을 높이는 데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광군은 3, 4월 중에 친환경 인증 농업인 현장을 순회하며 집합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영광군이 한국임업진흥원과 공동주관해 관내 떫은감 재배 농가에게 병해충 방제, 시비요령, 전지, 전정 등 재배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인증한 단감 분야에서 유명 강사를 초빙해 병해충 조기 방제를 위해 증상에 따른 약제 선택 방법, 온도에 따른 병해충 발생 시기, 감 말랭이를 모양내기 등을 교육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영광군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떫은감 재배 농가가 부가가치 증대 사례와 재배관리 기술 등을 공유해 많은 소득이 창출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정기창 씨가 군남면 번영회 3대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정기창 회장은 취임사에서 군남면 번영회가 창립정신을 확립하고 전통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지며 지역민의 화합과 발전을 최대의 관제로 삼고 모든 힘을 집결해 함께 노력해가자고 제안했습니다. 군남면 번영회는 2013년 발족해 올해로 3대를 맡고 있으며 정기창 회장을 필두로 상임부회장 박래환, 부회장 김영선, 한현섭, 이영수, 황병렬, 김행기, 서배실, 박홍영, 김순례, 서미경, 김영숙, 재무국장 박상률, 사무국장 이재근 등이 이끌어갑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